원래 여기가 딱 거는 게 있는데 그냥 뽑는 건가? 손 다치. 아니 안 되면 내가 할게.
나
아니.
야, 힘줘.
어.
하나, 둘, 셋.
나와?
안 뽑히는데?
아니 줘봐 줘봐.
와, 개 아파.
아닌가?
이러다 채원이 들리게 했어.
야, 난 진짜 약간 들은 것 같다. 야, 그거 진짜 오늘 머리밖에 안 나와.
어? 뭐야 이거 뭐가 부서졌는데? 어머.
나 지금 허벅지 나 싸움 그 실력으로 하고 있다.
뽑히긴 해?
전혀 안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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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어머.
와! 만세! 만세! 이거 가루 좀 들어갔다. 가루 조금 들어갔겠다.
야, 괜찮아.
근데 그 정도 먹어도 돼.
아.
조금 들어갔어.
야, 우리 근데 진짜 집요하다.
와, 이거 진짜 대박.
야, 우리 근데 진짜 인생에서 인생을 이렇게 살면.